안녕하세요. 꽃피는 하우스입니다. 세작베고니아가 활착이 잘 되었죠. 아주 그냥 몸살 엄청 하고서 이렇게 활착이 되었어요. 어, 영상에서 보셨지만 많이 다 털지 마시고 조금은 좀 남겨놓고 하세요. 남겨놓고 하신 분들은요, 잘 활착이 됐다고 합니다. 저도 지금 어, 이제 물을 좀 줬어요. 어저께 물을 안 주고 하루 건너뛰어서 물을 주는데요. 어, 요즘 이제 날씨가 좋다 보니까 물거파다고 하는 아이들이 많아요. 아이고, 이쁘죠? 요거 장미설란인데요. 어, 예쁘게 지금 요렇게 돋아나고 있네요. 물을 어, 크나 작으나 요즘은 어, 화분이 크든 작든 뭐 이틀에 한 번꼴로 주고 있어요. 제라늄 막 이런 것도 뭐 그냥 이틀에 한 번 전체적으로. 그런데 이틀을 못 기다리고 배고 물고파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런 아이들은 중간중간 시들면 한 번씩 줍니다요. 자, 요것도 아주 그냥 이틀을 못 기다리고 어, 물이 좀 고팠어요. 그래서 어때요? 물이 말려갖고요. 장미가 하엽이 막 이렇게 지죠. 자, 요즘은 그래서 어, 화분에 물을요 매일 줘야 되는 이제 이게 시기가 돌아왔어요. 매일 이제 주는데 요런 것들은 이틀에 한 번씩 줘도 되는데요. 이렇게 꽃이 많이 피는 것들 있죠. 이런 거는 매일 줘야 돼요. 지금 물을. 담배초도 물을 얼마나 좋아하는지요. 어, 아까 푹 그냥 쳐져 있는데 물 주고 이제 이렇게 쌩쌩하게 살아났어요. 물을 행인이나 햇볕에 있는 거는 매일 줘요. 그리고 이제 처지는 것들 있죠. 물을 좋아하는 거는 요즘에 매일 물을 주고요. 조금 이제 어 저기 한 거는 이틀에 한 번 이렇게 주고요. 난들 있죠. 난들 이런 건 오 일에 한 번씩 주고 있고요. 저는 다육이 이런 것들은 일주일에 열흘에 한 번씩 어 이렇게 주고 있어요. 바이솔도 마찬가지로요. 그리고 이제 그늘로 내려와 있는 식물들이 많아요. 대문자초, 앵초. 앵초는 이렇게 잎이 떼어내기가 힘들면 가위로 자르세요. 이렇게 가위로 이렇게 예, 자르면 조금 좀 관리하기가 좀 편해요. 요런 것들은 이틀에 한 번꼴로 이렇게 좀 주고 있고요. 난들 요런 건 오 일에 한 번 요즘 이제 이렇게 주고 있는 것 같아요. 매일 주는 것도 많아요. 매일 주는 것도요. 바깥에 햇살이 잘 들어오는 곳 있죠. 이런 거, 요런 데는 물을 매일 줘요. 저.
얼마나 그냥 저기 물고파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런 거 매일 주고, 구근 식물들 있죠. 요런 거, 요런 건 이틀에 한 번, 삼 일에 한 번 줘도 돼요. 아마릴리스 요런 것들은요. 그리고 작은 화분 있죠. 요런 것들, 요런 거는 매일 줍니다. 매일 줘야 돼요. 그냥 지금부터 가을까지는. 그래야지 그 물고파 하지 않아요. 안 그러면 물고파 해요. 자, 이제 물도 물 주는 주기를 어떻게 주냐고 이렇게 이제 질문하신 분이 많으셨는데요. 화분 요런 거 작잖아요. 작은데 꽃은 많고 가지수가 많아요. 이렇게 담배초도. 그러니까 물을 엄청 좋아해요. 매일 줍니다. 이제 이틀에 한 번 꼴 요렇게 주고요. 이런 거 칼리브라코아 이런 것들은 뭐 엄청나게 지금 꽃들이 피고 있잖아요. 매일 줍니다. 이렇게요. 자, 이제 알갱이 영양제도 많이 올려놨어요. 이거 겨울에 정말 형편없었죠. 지금 이제 이렇게 늘어져 가지고 이렇게 잘 크고 있는데, 알갱이 영양제도 보통 보면 이삼십 알 올려져 있어요. 이렇게 많이 올려져 있죠. 이삼십 알 이렇게 올려져 있고요. 또 이제 이때 하면 좋은 것들이 있어요. 자, 어제 제가 마늘을요 오십 개를 다 깠어요. 다 담갔어요. <laughs> 이렇게 하루 담가서 바로 쓰면 돼요. 이거 뭐 많이 담글 필요도 없어요. 자, 많이 담가서 요거 이제 조루잖아요. 요거, 요거 이 리터예요. 하나 가득 안 채웠어요. 요거 물 팔. 마늘대, 마늘 껍질, 마늘 뿌리 그냥 다 울컸어요. 한낮을 울커서 쓰면 돼요. 요렇게 나왔죠. 요거 이. 자, 요렇게 해갖고요. 음, 약하게 요렇게 넣어가지고요. 자, 물을 주고 난 다음에요. 물 주고 난 다음에 요렇게. 아주 뭐 잘 돼요. 잘 돼. 자, 꽃 요렇게. 물 주고 난 다음에. 그런데 분갈이 해가지고 보름 전에 건 안 돼요. 분갈이 후에, 보름 후에 거. 자, 요렇게. 요렇게 줍니다. 물 주고 난 다음에 요렇게 조루로. 한 열흘에 한 번 뭐 요렇게 주면 좋아요. 그냥. 자, 해서 전체적으로 다 줍니다. 뭐 어떤 거를 뭐 주나요 이랬는데 분갈이 해가지고서 얼마 안 된 거 빼고 다 줘요. 자, 이렇게. 자, 심지어 다육이, 바이솔, 뭐 제라늄, 뭐 그냥 하천 안 하천 다 줍니다. 자, 사용하실 때요, 이걸 너무 오래 울쿠면은요 썩은 냄새가 나요. 근데 이렇게 한낮을 하루 울커서 쓰면 마늘 냄새만 나는데요. 이 마늘 냄새가 금방 사라져요. 금방. 한 1시간이면 다 사라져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시, 요거 삽목한 지가 그냥 한 보름 넘었거든요. 요렇게 다 줍니다. 분갈이해서 분 다 틀은 거 있죠. 그런 거 빼고는. 자, 튼튼해져요. 튼튼해져. 이렇게 그냥 졸졸졸졸 졸졸졸졸 이렇게 분갈이 해서 열을 안, 보름 안 된 건 안 주는 거예요. 자, 마늘이요, 이거 제가 예전에 여기에서 써봤는데요. 산세베리아를 아파트에서 버린 거 있죠. 완전히 누래가지고 막 갖고 와서 어, 분갈이를 하면 저 마늘 액비를 못 먹이잖아요. 딱 이맘때예요. 다 죽어가는 거를 가지고 와서 누렇게 떴어요, 그냥. 그걸 갖고 와서 어, 저 마늘물을 세 번을 먹였더니 완전히 초록초록해졌어요. 그 영상이 아마 오 년 전에 영상으로 있어요. 아주 뭐 얼마 효과 얼마 만점인지 몰라요. 정말 좋아요. 다 양파 껍질도요. 저렇게 해서 이제 여름이 오기 전까지 해서 먹이면 화초들이요, 아주 그냥 윤기가 반질반질반질 나요. 기름이 광택이 나요. 꽃도 잘 피고 여름도 잘 견뎌요. 저런 거 이제 요즘 많이 나오잖아요. 해서 얼만큼 울키나요 하는데 자기 양만큼 울키세요. 저는 이렇게 해서 울켜가지고 다섯 번 정도 써요. 이거를 이래 짜서 계속 이제 물을 주잖아요. 그러면은 물을 다 쓰면 또 채워요. 그럼 내일 이거를 또 줘요. 그냥 또 주고 또 주고 해서 다섯 번 정도 재탕을 다섯 번 정도 해가지고 하고서 이제 이거는 나중에 이제 나무 밑에 가서 거름대라고 이제 하고 또 담그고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한번 사용해 보세요. 마늘 냄새가 약 너무 오래 썩히면 안 돼요. 막 냄새가 막 지독하게 나요. 하루 한나절에서 하루 울켜갖고 바로바로 사용하세요. 물 팔, 요거 이, 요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돼요. 자, 요런 것들도 햇볕을 보니까 이제 짱짱해졌죠. 이게 겨울에 갖고 와가지고요, 곰팡이가 펴가지고 아주 그냥 혼줄이 났어요. 얘가 이 임파첸스가. 그래가지고서 저기를 해서 깔끔하게 씻어가지고 다시 분갈이를 해서 이제 기력을 찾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것도 보시게 되면 어때요? 아이고야, 물을 한번 말렸더니 아주 그냥 난리도 아니죠. 이렇게. 자, 이것 임파첸스 이런 것들은요, 이렇게 좀 지저분하잖아요. 이렇게 하면 뭐 일 년 내내 피어요, 얘네들은. 근데 잎이 얘는 조금 좀 이렇게 저기고, 얘는 지금 기름이 반질반질반질반질 흐르잖아요. 저 마늘 액비를 먹으면 요렇게 광택이 나요. 요런 식으로. 한번 해서 꼭 한번 사용해 보시고요. 장미 이런 것들한테는 오월, 유월 이렇게 먹이면 한 열흘에 한 번, 보름에 한 번 정도 저렇게 해서 울켜가지고 먹이잖아요. 꽃들이, 꽃도 잘 피지만 여름도 잘 견딥니다. 자, 꽃 구경 한번 해볼게요. 아, 우리 이 노란 겹팔당화가 이제 집니다요. <laughs> 자, 요런 것들을 갖다 심었는데 아주 빵긋빵긋하게 잘 활짝되는 모습이고요.
시베리아 초롱꽃이 피어요. 요렇게 아주 이뻐요. 아주 그냥 방긋방긋하게. 그리고 이거는요, 로얄 블루, 음, 꼬리풀이에요. 자, 요것도 이제 이쁘네요. 피니까 많이 피니까 이뻐요. 알리움도 오늘은 많이 피었어요. 금잔화가 요즘 아주 새롭게 피는데 아주 이쁩니다. 빨간 델피늄이요. 알라만다가 의외로 꽃이 잘 핍니다. 진상 가격인데요. <laughs> 그래도 꽃 몇 송이 이렇게 보게 생겼어요. 매발톱 색깔이 아주 그냥 연한 게 핑크핑크한 게 예쁩니다요. 분홍 말발도리가 오늘 많이 피었어요. 핑크핑크핑크하게 지금 막 개화를 시작해요. 저 요즘에요, 이거 철쭉 가지치기 다 했어요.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이 잘랐어요. 꽃이 다 핀 구근들이요, 이렇게 한쪽에 모아놓고 있어요. 이 후리지아 좀 보세요. <laughs> 이렇게 볼품없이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요. 그래도 이렇게 해갖고, 어, 물 정상적으로 주면서 이렇게 키워야 됩니다. 오늘 아침 저녁에 이제 이렇게 먹이잖아요. 그러면 아침에 일어나면 얘네들이요, 마늘물 먹으면 완전히 그냥 생기가 달라집니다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꽃피는하우스입니다. 감사합니다.